이번 주 메뉴는 삼색 소보로 덮밥, 일본식 카레, 해물 짜장 우동, 로제 찜닭, 돼지불백, 바질 크림 새우 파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영상은 일주일 밀키트 만드는 영상입니다. 먼저 재료들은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주고 오래 불려야 하는 납작당면도 물에 불려놓고 시작합니다. 이번 주 밀키트를 위해 준비한 재료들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정지해놓고 캡처 고고! 먼저 아무런 반찬이 필요 없는 한 그릇 요리 삼색 소보로 덮밥 밀키트입니다. 신김치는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요. 남편은 아주 잘게 자른 걸 좋아해서 전 더 열심히 잘라줬어요. 양파도 잘게 썰고요. 처음엔 설거지거리 줄여보겠다고 칼로 다져보려고 했는데 결국 도구를 이용하기로 합니다. 수동 다지기가 힘들어서 자동으로 바꾸고 싶지만 아직까지 수동이 너무 멀쩡해서 계속 쓰고 있어요. 양파 싹싹 긁어서 용기에 담아줍니다. 뚜껑 덮어야 하니까 잘 펴줬어요. 다음은 햄이에요. 햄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줘요. 햄 양을 보니 준비한 용기가 너무 작을 것 같아서 조금 더 큰 용기에 옮겨 담아줍니다. 양파와 햄 가지런히 담아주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잘게 썬 재료들과 계란만 준비하면 삼색 소보로 덮밥 밀키트 완성입니다. 다음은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카레예요. 일본 고형 카레가 있어 일본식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양파는 채 썰고 집에 있는 야채를 잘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준비한 재료들은 용기에 담아요. 카레에 들어갈 고기도 먹기 좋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냉동실에 있는 피망도 꺼내니 카레 밀키트 완성입니다. 다음은 해물 짜장 우동이에요. 요즘 춘장으로 짜장을 굉장히 자주 해먹는 느낌이에요. 항상 고기로 짜장을 했는데 이번엔 특별하게 해물을 듬뿍 넣어보기로 했어요. 양파 잘게 썰고 준비한 버섯도 잘게 썰어줍니다. 용기에 썰어놓은 양파 담고 버섯도 담아요. 해물 우동이니까 냉동새우, 냉동오징어도 담아줍니다. 저희 집 아이는 냉동오징어는 안 좋아하는데 이 냉동 링오징어는 참 잘 먹더라고요. 3명이니까 우동사리도 3개 넣어줍니다. 뚜껑을 덮어야 하는데 어떻게 넣어야 덮일지 고민 중이에요.
미리 썰어서 얼려두었던 파도 넣어주면 해물짜장 우동 밀키트 완성! 로제 찜닭 밀키트 만들 거예요. 매운 찜닭, 간장 찜닭은 많이 먹었으니까 오랜만에 색다르게 로제로 찜닭 만들어 먹으려고요. 처음 메뉴 확인한 딸내미가 로제를 좋아한다며 가장 환영하던 메뉴였어요. 저희는 닭 한 마리 사는 것보다 모두가 좋아하는 닭다리살로 구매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닭다리살로 준비했어요. 닭은 깨끗하게 씻어서 끓는 물에 3분 정도 데쳐줍니다. 데친 후 찬물로 한 번 더 씻어놓고 양파는 먹기 좋게 썰어주어요. 감자도 썰고 마늘도 편 썰어 준비했어요. 용기에 데쳐서 씻은 닭, 썰어놓은 마늘과 감자, 양파를 넣고 파 넣고 불린 당면 넣으면 로제 찜닭 밀키트도 완성입니다. 돼지고기 이용해서 기사식당 스타일의 돼지불백도 만들어 보려고요. 용기에 다진 대파 넣어요. 저는 잘게 다져서 얼려놓은 대파가 있어서 그걸 사용했어요. 소보로 덮밥용 양파와 함께 갈았던 양파도 조금 넣어주고 다진 마늘 넣고 간장, 굴소스, 물엿, 미림, 고춧가루, 설탕, 참기름을 넣어서 양념장 만들었어요. 이 양념장에 돼지 앞다리살만 있으면 기사식당 스타일의 초간단 돼지불백도 완성입니다. 확인하기 쉽게 밀키트에 라벨링도 잊지 않아요.
다음은 바질 크림 새우 파스타입니다. 밀키트 준비할 것도 없이 재료만 준비하면 파스타 밀키트도 준비 완료입니다. 이렇게 6가지 밀키트를 만들어 보았어요. 하루 날 잡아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 동안 너무 든든해지는 것 같아요. 밀키트 만들고 가장 기분 좋은 시간인 밀키트들 펼쳐놓고 뚜껑 닫는 시간이에요. 하나하나 뚜껑 닫으면서 바로 먹을 밀키트와 나중에 먹을 밀키트를 구분하고 냉장 보관과 냉동 보관을 선택합니다. 보통 순서는 재료에 따라서 결정하는 편이에요. 다음 영상은 이번에 만든 밀키트로 만드는 요리 영상입니다. 이번 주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